걸어 다녀 본 적이 기억이 없네요. 생각이 많아질 땐 방구석에 있으면 안 돼요. 나가야 돼요. 머릿속에 잡생각이 들어올 땐 방구석에 있으면 안 돼요. 무조건 방구석에서 기어 나와야 돼요. 충성을 다한 내 미래였던 회사에 토사구팽을 당하고 연이어서 사기, 배신을 한순간에 겪게 되니까 사람이 싫고 무서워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많은 곳은 피하게 되고 가게 되면은 숨이 안 쉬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 야밤에 싸돌아 그래서 혼자 지내게 되고 이렇게 야밤에 콧바람 쐬고 사람이 없는 장소, 시간대만 찾아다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원했던 원치 않았던 지금처럼 이 시간에는 싸돌아다니는 게 대부분이 술 약속이었죠. 밤 시간에 이렇게 걸어 다녀 본 적이 기억이 없네요. 오랜만에 이렇게 밤 시간에 기어 다니니까 춥네요. 방구석에만 자빠져 있으면은 억울하고 자책하고 그딴 생각에 먹혀버리는 것 같습니다. 건강한 육체가 나약한 정신을 극복시키는 건지, 강한 정신력이 나약한 육체를 한계까지 끌어올리는 건지 어떤 것이 우선인지 모르겠지만 요건 확실합니다. 잡생각이 슬금슬금 기어나오면 무조건 방구석에서 기어나와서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그래서 복싱이라는 운동이 나에게는 극복의 도구이자 힐링의 장비가 되어서 조금씩 제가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구석에서 기어나와서 이렇게 움직이니까 머리가 맑아집니다. 저 공사 중이어서 콧구멍은 먼지가 가득한데 머리는 맑아져요. 씨부라, 그 뭐 인생이 뭐 있습니까? 견디는 거고 버티는 거지. 춥다. 이제 들어가야지. 밥은 먹은겨? 밥이 보약입니다. 시청자분들도 밥 꼭 챙기십시오.